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아, 날씨 춥네요. 네, 저 연락했던 사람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니, 근데 그래서 뵀던 것보다는 조금, 그래서 통통이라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조금 여기가 있으시네요. 네. 아, 저 <laughs> 외모 평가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딱 뵀는데 제 예전 몸이랑 많이 닮아서 그래요. 제가 사실 지금 제가 오십삼 킬로그램인데 그 전에 십오 킬로그램가 더 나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칠십 킬로그램대 맞죠? 예. 보면은 딱 알아요. 왜냐하면 저도 비슷했거든요. 그때는 저도 제가 통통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죠. 예. 그래가지고 말씀드린 거고, 저는 운동이랑 식이랑 같이 하면서 뺐어요. 예. 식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진짜 달걀만 먹고 살았다고 할 정도로 문제없이 막 계속 그것만 먹고 뺐고, 운동도 계속했고. 네. 운동 잘 안 해보셨죠? 아, 해보셨어요? 음, 뭐 운동한 몸이 아닌데. 아, 저는 다이어트 하면서 처음 했거든요. 얼마나 운동하셨는데? 십 년? 이상하네. 근데 왜 그러지? 아, 어쨌든. 하여튼, 근데 어떻게 보면 자기 관리잖아요. 아시죠? 사실 막 레즈비언들 중에서 약간 좀 너무 자기 관리 안 하는 사람들 많다고 저는 느껴요. 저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자기 관리 좀 하시는 분이었으면 좋겠다고 적었던 거고. 예. 그랬는데 뭐 어쨌든 그거를 자기 관리하고 받아들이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제가 이런 살을 빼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이미지 메이킹이 있거든요. 이미지 메이킹 들어보셨죠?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미지 메이킹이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근데 그래서 제가 예전 몸일 때, 뚱뚱했던 시절에 사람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저는 그때 싫었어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싫었어요. 그 나는 그걸 안 좋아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을 빼기로 결심하고 진짜 이를 악물고 뺐죠. 그랬더니 진짜로 사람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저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오십삼 킬로그램 되니까는 태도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알았다. 그냥 이러면서 이런 게 세상이구나. 이게, 이게 약육강식의 세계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저는 그렇게 제 이미지 만들어 왔어요. 네. 하여튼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어쨌든 한번 찾아보세요. 이미지, 이미지 관리 이런 거 한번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자기 관리도 한번 찾아보시고. 인터넷 보면 좋은 게 많거든요. 예. 아, 머리요? 머리 좀 많이 긴가요? 예, 지금 거의 이게 안 자른 지가 머릿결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것도 사실 이미지 관리 일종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긴 머리 유지하고 있고 제가 중고등학교 때 계속 머리가 짧았어요. 여고, 여중 여고 나오면서 계속 짧았는데 전 그게 마음에 들었는데 근데 사회 시선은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상태로 머리 짧은 상태로 딱 나가면 사람들 보는 눈빛 자체가 달라요. 얘는 좀 뭔가 얘 좀 뭐지? 약간 이런 눈빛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딱 이제 이미지 같은 거를 내가 만들어야겠다. 이미지 메이킹 같은 거에 대한 관심이 생기니까는 그때부터 이제 머리를 길렀더니 사람들이 보고 그냥 얘는 되게 좋은 앤가 보다 이러면서 호감 있게 다가오더라고요. 머리를 기르니까. 그래서 지금은 그냥 그때 왜 제가 머리 잘랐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레즈비언들 워낙 머리 긴 거 좋아하기도 하니까 에, 좋아요. <laughs> 그 머리 되게 짧으시네. 한번 길러보세요. 나중에 한번. 이거 지금 딱 좀 체중 관리 하시고 머리 기르면은 이게 대중이 대하는 태도가 달라져요. 그걸 한번 해보세요. 아, 어, 취미요? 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요즘은 그냥 돈 생기는 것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주식 투자가 취미입니다. 주식 투자가 취미여서 사실 동학개미운동 이런 거에 당사자기도 해요. 예. 그 말 아시죠? 워렌 버핏 유명한 말. 이제 잠잘 때 돈 버는, 잠잘 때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못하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한다. 그거 저의 약간 좌우명이에요. 저는 그렇게 더 이상 살고 싶지 않거든요. 제가 월급 받으면서 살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뭐 몇천만 원 모으긴 모았죠. 오 년을 미친 듯이 일해가지고. 근데 그렇게 평생 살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요즘은 주식 많이 돌리고 있고 그 아침 일찍 일어나서 주식하고 이게 루틴이에요. 다른 취미가 없어요. 재무제표 뭐 이런 거 분석하고 이러다 보면 하루가 훌쩍 가. 예. 그리고 취미가 어떻게 되시는데? 음, 영화, 넷플릭스. 아, 넷플릭스. 넷플릭스 혹시 주식하세요? 주식 안 하죠. 아, 코로나 들어서기 전에 딱 넷플릭스 주식 샀으면은 진짜, 진짜 상한가 쳐가지고 완전, 에휴, 아쉽겠다. 아, 저는, 저도 거기엔 못 꼈는데, 보면서 부러웠죠. 예, 부럽지 뭐. 넷플릭스가 이게 코로나 처음에는 그냥 조금 오르나마나 했거든요. 코로나 이제 딱 심해지기 시작하면서 막 치고 올라가는데, 와, 그거 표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 표 보는 재미가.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야. 어. 사람들이 다 집에서 그거 보고 있으니까. 그 시간에 주식을 했으면 우리가 얼마나. 아, 하여튼 주식 투자 되게 좋아하고 요즘은 또 비트코인 관심이 좀 있어가지고 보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너무 이게 장이 뭐 닫히지도 않고 그냥 계속 수시로 거래니까는 힘들더라고. 그래가지고 우선 우선 보고만 있어요. 예. 주식 같은 거 해볼 생각은 없어요? 아, 이거 좀 고전이긴 한데 너무 주식에 관심 없고 막 이런 돈에 돈에 제가 생각할 때 약간 욜로 막 이런 거 옛날에 그런 거 막 웰빙 욜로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진 않아요? 아 근데 어쨌든 이거 약간 클래식이긴 한데 한 가지 말씀만 드리면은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아세요? 책? 이게 구십 년대 나온 책인데 아직까지 사랑받은 거거든요. 거의 주식 투자의 바이블 같은 책이에요. 들어는 보였죠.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은 가난한 아빠의 아들이에요. 책 쓴 사람은. 근데 그 아들이 가난한 아빠를 이렇게 보고 그 아빠 친구인 이제 부자 아빠를 보는데 가난한 아빠는 공부도 엄청 열심히 하고 막 미친 듯이 사는데 맨날 융자금이나 갖고 있고 그 월급 꼬박꼬박 받아가지고 맨날 돈에 쫓기고 이러고 있어. 근데 이 부자 아빠는 돈을 가지고 노는 거라.
그래서 이 부자 아빠를 보니까는 그때 본 것들을 쓴 거야. 이 부자 아빠는 뭐 좋은 학력이 있는 것도 아닌데 계속 어렸을 때부터 그 금융 아이큐라고 하죠. 그 아이큐를 계속 키워나간 거야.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돈을 가지고 놀고 계속 공부하고 열심히 살아간 우리 가난한 아빠는 계속 가난해. 이게 태도의 문제다 이거예요. 왜 가난 아빠 계속 가난하냐고. 태도의 문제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저는 인생이 많이 바뀌었죠. 네, 진짜 주식해서 노후 자금까지 내가 벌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되게 좀 솔깃하지 않아요? 한번 뭐 관심 있는 주 같은 거 사면 좋지. 넷플릭스 같은 거 사고 그리고 뭐 핸드폰 뭐 써요? 아, 애플? 저는 무조건 갤럭시만 쓴대. 내가 좋아하는 거에 투자해라 해서 갤럭시 하면 삼성전자, 삼성전자 투자해가지고 꼬박꼬박 은행 이자 몇 배 되는 돈을 그냥 통장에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좋아요. 그러다가 좀 고점 찍었다 하면은 팔고 그러면 되니까. 관심 있어요? 괜찮은 중개소 어플 있는데 추천인? 해서 같이 혜택 좀 보고서 한번 해보실래요? 별로? 아쉽네. 되게 좋은 수수료를 평생 이십 퍼센트를 할인을 해줘가지고 되게 좋은 수수료거든. 아니 되게 좋은 중개소거든. 예. 아쉽네. 어쨌든 주식은 한 번은 해볼 만해요. 예, 한 번은 해볼 만하고 하, 저는 주식 보는 재미에 살고 있습니다. 자, 잠시만 내가 만 확인만 좀 할게. 에? 아, 아, 에? 아, 떨어졌네. 아, 아, 떨어져서, 아, 그게 아니라 주식을 산 게 있는데 좀 내려갔네요? 아, 짜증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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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난다. 아, 오늘 날이 아닌 것 같은데. 먼저 좀 들어가 봐도 될까요? 아, 진짜 지금 누구 만날 기분이 아니에요, 지금. 아, 씨. 집 가서 재무제표 다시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차트 분석하고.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어우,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그 자기관리 이미지 메이킹 한번 찾아보시고 피티 같은 거 한번 끊는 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거 진짜 좋은 거거든요. 아, 짜증나 진짜. 아, 씨. 그럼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